안녕하세요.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카프에 바늘꽃을 그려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카프와 그리고 붓은 필붓과 둥근 붓 육 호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통, 그리고 물감과 팔레트를 준비를 해주세요. 물감은 와인색과 그리고 분홍과 노랑과 그린은 같이 물감을 일 대 일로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우선 스카프 아래에 헌수건이나 종이를 깔아서 작업 준비를 해주세요. 우선은 필붓을 물에 한번 적셔줍니다. 바늘꽃은 꽃잎이 총 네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로 그리고 줄기를 그릴 때는 둥근 붓 육 호로 바꿔주세요. 꽃술을 그릴 때는 중간에 수술을 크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양옆으로 작게 여러 개 꽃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꽃을, 꽃잎을 그릴 때 둥근 붓으로도 가능합니다.
스트로크가 좀 작게 나오면 한 번 더 해서 굵기를 맞춰주세요. 여기서 양옆에 꽃잎 두 장은 두 장보다는 많이 올라가서 시작을 해주세요. 역시 꽃술도 같이 그려줍니다. 그리고 꽃잎에도 어, 잎맥이 있는데요. 꽃잎 잎맥을 어, 다는 그리지 말고 하나 정도만 그려주세요. 역시 와인색으로 그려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카프에 바늘꽃을 그려보았습니다. 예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